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사건 사고들이 참 많았는데요. 계속 불이 나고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심정지, 독감, 폐렴 이렇게 해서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이 비행기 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눌까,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계속 지금 비행기 사고가 나고 있습니다. 뭐 중대형 비행기, 경비행기 다 그렇게 어, 추락하고 뭐 불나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이죠. 이월 칠일 뉴시스 언론사에서 이제 이 경비행기가 추락했다는 이제 이 기사가 보도가 되었습니다. 제목이 미군과 계약된 경비행기 필리핀서 추락, 네 명 숨져. 내가 작년 오월, 오월부터 계속 그랬습니다. 비행기 사고는 끊임없이 계속 계속 이제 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중요한 그러한 일이 아니면 비행기를 가급적 안 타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을 지키는 것이라 분명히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은 이제 인류 종말, 지구 리셋을 앞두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어둠의 세력들이, 그러니까 이 보이지 않는 차원에 있는 어둠의 세력, 어, 사탄, 어, 그런 존재들이 이제 이미 이 지상계의 권세를 다 잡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자꾸 이제 이 항공기 사고, 전투기가 떨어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군과 계약된 경비행기인데 이제 필리핀에서 추락해서 네 명이 이제 숨졌다. 자, 비행기 사고라고 봐야 돼요. 비행기 사고. 경비행기라고 보면 안 됩니다. 항공기 사, 사고예요. 미군과 계약된 항공기가 이제 필리핀에서 추락해 네 명이 숨졌다. 칠 일 현지 시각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지난 육 일 미군과 계약된 항공기가 필리핀 남부 마귄다나오 델 수르주의 논에 추락했다. 이 사고로 미군 한 명과 미군과 계약된 민간인 세 명이 사망했다. 사고기는 경비행기로 미군의 정보 수집과 정찰 임무를 지원하고 있던 것으로 파악됐다. 주민들은 비행기에서 연기가 발생했으며 땅으로 곤두박질치기 전에 폭발음을 들었다고 증언했다.
미국 인도 태평양 사령부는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다. 자, 이 사고에 여러분들 우리가 뭘, 무엇을 봐야 되는가 하면, 이 사고 난 비행기는 이제 경비행기이지만 미군의 정보 수집과 정찰 임무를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그럼 여러분들이 뭔가 좀 감이 올 겁니다. 자, 비행기 사고 지금 보면 이제 오작동을 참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작동. 자, 사람이 이제 이 조종 소종을 하는데, 어, 어느 순간 통제 불능의 상태에 빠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뭐 해킹을 당하든지 그런 뭐 오작동. 자, 컴퓨터 시스템을 작동을 하죠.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이런 여객기들은 이제 하, 자동 항법 장치가 있기 때문에 어, 자동 이제 저절로 이렇게 이제 날아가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 해킹을 당한다면, 오작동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주 끔찍한 그런 사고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시대는 이제 인류 멸망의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곳곳에서 지금 산불이 나고 있고, 뭐 가정집에서 불이 나고 있고, 어, 이틀 전에는 또 병아리 부화기, 그 병아리 부화하는 그 곳에서 불이 났습니다. 큰 불이 났어요. 경기도 평택에서 났고, 아, 지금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지금 뭐 완전 전방위적으로 다 지금 이제 이렇게 사건 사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이 이제 침몰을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여러, 여러 도시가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태가 있고 그렇습니다. 성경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짐승의 표에 대한 이야기예요. 지금 이제 수십 가지 짐승의 표가 이미 나왔습니다. 출시됐다는 이야기예요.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한번 볼게요. 어, 두 번째 짐승은 그 우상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상이 말을 하게 하고 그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짐승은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다 그들이 오른손 이마에 표를 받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없는 자는 아무것도 사거나 팔 수가 없게 하였는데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을 뜻하는 숫자입니다. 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자들은 이제 경제 활동이 아예 안 되고요. 그리고 뭐 병원이라든지 뭐 편의점에 가서 마트에 가서 뭔가를 살 수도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전부의 사람들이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어, 특히 또 이제 부자들은 자기 재산을 지키고 뭔가를 매매를 하기 위해서 장사를 하기 위해서도 이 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부주의적 메시지 빠져버리면 이제, 어, 나라, 나름대로 이제 뭐 조심한도 조심해서 몇 개의 짐승의 표는 피하겠지만 패치 형태의 짐승의 표라든지 이런 것들, 어, 뭐 그런 거 있죠. 시중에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거 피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미군과 계약된 경비행기가 이제 추락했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정말 이 시대는 지금 끝이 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금 하루가 멀다 하고 지금, 어, 비행기 사고 이런 기타 등등 사고 자꾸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 어제죠. 육 일 어제만 두 건이 비행기 추락을 했습니다. 어, 경비행기 한 건 이렇게 추락을, 추락을 했고, 그리고 이제 미국 그 이제 여객기인데 알래스카에서 열 명 탑승된 그 여객기가 실종됐습니다. 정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왜 그럴지 한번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